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숨빛 묵상을 시작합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팔 편 팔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완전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신약성경 히브리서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완전하게 되신 뒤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아멘. 오늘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에 모두 등장하는 말은 완전하게 라는 말입니다. 완전하다라는 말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필요한 것이 모두 갖추어져서 모자라는 것이나 흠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영어의 퍼펙트라는 말은 무엇을 통과하여 혹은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라는 뜻의 per라는 말과 만든다는 뜻의 파체레라는 말이 합쳐진 것입니다. 퍼펙트. 단 하나의 결함도 없이 완벽하게 만들어진 작품을 떠올리게 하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보면 그런 완전과는 얼마나 거리가 먼지요. 늘 뭔가가 부족하고 결핍되어 있습니다. 비가 새는 건물처럼 여기저기서 생각지도 못했던 결함이 드러납니다. 금이 간 그릇처럼 곳곳에 흠이 있고 심지어 다시 회복될 수 없을 것만 같은 신체적이고 정신적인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완전이라는 말을 들으면 오늘 나의 삶과는 무관한 단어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의 구약 본문 시편 백삼십팔 편 팔 절은 개역 개정판과 새번역에 나오는 것과 차이가 있어서 조금 당황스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개역 개정판에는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라고 되어 있고, 새번역에는 주님께서 나를 위해 그들에게 갚아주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문에 있는 히브리어 동사 가마르라는 동사는 완성하다, 끝내다 라는 뜻인데 백삼십팔 편의 맥락에서 보면 바로 앞에 원수들과 관련된 말이 나오기 때문에 개역 개정판 새번역은 이 완성을 원수들과 관련해서 해석합니다.
그래서 시인이 입은 손해를 보상해 주시는 것, 혹은 시인이 당한 고통을 그들에게 갚아주시는 것으로 해석한 것이죠. 그러나 다른 번역본들은 오늘 우리의 묵상집에 나오는 번역처럼 원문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 완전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혹은 주님께서 나와 관련된 것들을 완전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신약에도 완전에 대한 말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것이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이죠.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여라. 여기서 완전하다라고 번역된 그리스말 텔레이오스는 목표, 뜻, 그리고 종말을 뜻하는 그리스말 텔로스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완전하다는 말은 아무런 결핍이나 흠이 없는 완벽함을 뜻하는 말이라기보다는 하나의 분명한 목표가, 최종적인 목표가 있는 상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처럼 완전한 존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우러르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목표를 향해 걸어갈 때 우리는 우리의 흠이나 결함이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완전한 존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의 최종적인 분명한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목표가 우리를 완전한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신약 말씀 히브리서 오 장 구 절은 예수께서 완전하게 되신 후에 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함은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신 상태를 의미합니다. 십자가에서 깨지고 부서지고 처참한 죽음을 당하셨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목표, 곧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최종 목표를 이루심이었기 때문에 가장 완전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바라봄으로, 그분의 말씀을 들음으로, 그분께 순종함으로 그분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을 맛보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구원의 근원이 되시며 우리의 시선이 그분을 오롯이 향할 때 우리는 인간적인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완전함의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삶은 부족한 것 투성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명한 목표를 향해 움직여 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은 완전한 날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놀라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시선이 흔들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내 힘으로 나의 삶을 완전하게 만들려는 강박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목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그 시선이 우리를 가지런히 만들어주고 우리의 흩어진 마음을 한데 모아 완전한 기쁨을 누리게 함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